이상시 도감 1번 씨앗 포켓몬. 양지에서 낮잠 자는 모습을 볼 수 있다. 태양의 빛을 많이 받으면 등의 씨앗이 크게 자란다. 이상의 풀 도감 2번 씨앗 포켓몬. 꼭 봉오리를 지탱하기 위해 하반신이 강해진다. 양지에서 가만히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드디어 커다란 꽃이 필 때다. 파이리 도감 4번 도롱뇽 포켓몬. 꼬리의 불꽃은 기분을 표현한다. 즐거울 때는 흔들흔들 불꽃이 흔들리고 화가 났을 때는 활활 맹령이 불타오른다. 리자드 도감 5번 화염 포켓몬. 날카로운 발톱으로 봐주지 않고 때려 눕힌다. 강한 적을 만나면 기분이 고양되며 꼬리에 불꽃이 푸르스름하게 불타오른다. 꼬부기 도감 7번 꼬마 거북 포켓몬. 등껍질의 역할은 몸을 지키는 것뿐만이 아니다. 둥그런 모양과 표면의 홈이 물의 저항을 줄여서 빠르게 헤엄칠 수 있다. 어니부기 도감 8번 거북 포켓몬. 푹신한 털로 덮인 큰 꼬리는 오래 살수록 깊은 색으로 변한다. 등껍질의 상처는 강자임을 증명한다. 캐터피 도감 10번 애벌레 포켓몬. 몸보다 커다란 잎사귀를 순식간에 먹어치울 정도의 식욕을 지녔다. 더듬이로 강렬한 냄새를 피운다. 단대기 도감 11번 번데기 포켓몬. 몸의 껍질은 철판처럼 단단하다. 움직임이 적은 것은 껍질 안에서 부드러운 몸이 진화 준비를 하고 있어서다. 뿔충이 도감 13번 송충이 포켓몬. 굉장히 예민한 후각을 지니고 있다. 좋아하는 ip사귀인지 싫어하는 ip사귀인지 크고 빨간 코로 냄새 맡아 구별한다. 딱충이 도감 14번 번데기 포켓몬. 거의 움직이지 않고 나무에 매달려 있지만 내부는 진화 준비로 굉장히 바쁜 상태다. 그 증거로 몸이 뜨거워져 있다.